와, 이게 뭐야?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자, 오늘은 아오오니가 신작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아오오니도 되게 오래된 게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유튜브로 어릴 때 많이 봤던 기억이 있어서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처음부터. 오, 되게 선명한데? 어? 나왔다. 의외로 깨끗한데? 빨리 들어가서 안을 확인해보자. 여러분? 다 사라졌는데? 오. 모두를 찾자. 재료실 열쇠. 재료실이 어디지? 여긴가? 아. 오씨, 벌써 나오냐? 이거 무조건 이거 먹으면 나올 거거든? 먹으면 나오지! 그렇지! 나오지! 도망, 도망, 도망. 전력을 복구해야 되는데 전력을 어디서 복구해? 남자 화장실? 깜짝이야. 씨, 미친 새끼. 괴물이 있어서 숨어 있었어. 타케시와 같이 행동하게 되었다. 아, 미친, 뭐야 쟤. 아이, 야! 장난 아니야? 여자 화장실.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2182 82. 그렇지. 엘리베이터? 안 돼. 아니야, 가면 안 돼. 어! 어! 저 새끼 와라, 야! 무조건 나올 텐데, 여기서? 아! 아! 이 씹새끼 여탕에서 그냥 불순한 새끼. 어? 너도 봤어? 그 괴물을. 믿기 어렵군요. 저런 괴물이 존재하다니. 저 새끼는 죽겠다. 제가 미카 금고다. 아! 아! 아!
어, 왜? 누구세요? 누구지? 타케시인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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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스. 어, 깜짝이야, 씨. 뭐야? 에이, 이게 다 뭐야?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사람을 찾다가 길을 잃어버려서 그만. 시끄러! 당장 꺼져! 여긴 정상적인 곳이 아니야. 가버렸어. 이제 4층으로 가자. 응? 잠겼네? 이걸 찾아... 누구 없어요? 아, 깜짝이야! 미친 새끼! 여긴 또 뭐야? 아이씨. 아, 잠깐만. 아, 야. 그래, 빨리 가. 어. 왜 그래? 어! 안 돼! 어, 핸드폰도 주네. 어? 잘 갔어? 보인다니 다행이야. 다른 일이 생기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어머나, 뭐야 저게? 아, 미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런 게 어딨어! 아! 아. 어! 미카다. 히로시 무사했구나. 타쿠로? 타쿠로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 너는 못 참아. 왜 이래? 이씨. 고마워. 열쇠 찾았어? 미카를 찾았어. 가자. 앞으로 행동에 따라 이야기의 결말이 크게 바뀝니다. 제가 뭘 하는지에 따라서 엔딩이 바뀐다고 합니다. 어? 타케시다. 넌 그대로 죽어라 그냥. 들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아침이 될 만한 게 없잖아. 어? 나 좋은 생각 났어. 타케시 불안해하니까 이거 목각 인형을 타케시한테 보여준 다음에 보면은 편안해진다고 하거든요. 딱 보여줘서 타케시 진정시키자. 일로 와봐 타케시. 이걸 봐. 어? 어 진짜네? 어 진짜 이걸로 진정했잖아. <laughs> 어? 갑자기 이것도 보이기 시작했어. 착한 일 하니까 보답이 따르는구나.
음.
약품석 만! 아! 열쇠! 아! 아! 아이씨! 와, 이 새끼 보소. 와, 아이씨! 여긴 뭐야? 뭐야 저게, 씨. 입 아니야? 입속으로 들어가라고? 아니, 동굴이 아니라 그냥 먹히는 거 아니야, 들어가면? 어머나, 저게 뭐야? 아씨. 이 정도면 숨을 수 있겠다. 아이 진짜! 아이씨. 아, 시프트랑 엔터랑 헷갈려 위치가. 이번엔 또 안 나오네. 어? 뭐야, 얘 어떻게 여기 왔어? 그러니까 왜 여기 있어? 이 새끼 수상해? 너 괴물이지? 부탁이야. 여기서 꺼내줘. 빨리 빨리 열쇠를 가져와. 내가 막 맹목적으로 믿는 그런 사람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무서워. 왜 이래? 미쳤나 이게. 어이씨. 뭐야 저건? 슬라임인데? 좀 약해 보이는데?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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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여러분들 약해 보인다고 얕보지 맙시다. 근데 아이 아직도 있나? 어? 뭐야? 아이! 아이 죽었는데? 아이 어째서 잘가. 어 뭐야, 아이 살아있었어. 어? 미카랑 같이 있었던 게 여기 있네? 옆방 문이 안 열려 도와줄래? 응. 어째서 미카 그게 아니야. 왜 이래? 아이 깜짝이야! 아씨!
아! 상처약. 내가 찾아와 줬는데 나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네? 나를 버린 거야? 제발 살려줘. 아이, 기다려. 어? 딱 걸렸어, 너 나한테. 어? 감옥의 열쇠? 아이 구하러 가자. 어? 없는데? 어디 갔어? <gasps> 이게 뭐야? 쉿, 조용히. 넘어지지 말고. 아이, 바로 넘어졌네, 미친 새끼! 야, 이 개! 어, 나이스. 길이 막혔어요. 어. 이렇게 되는 이상 뛰어드는 수밖에 없어. 오, 물속엔 못 들어오나 보네. 어? 깨어났군. 강에 뛰어들다니 무모한 짓을. 저 말고 다른 사람 없었나요? 내가 본 건 너 한 명뿐이다. 너는 이 근처에서 기다려. 파란 도리에는 가까이 가면 안 돼? 도리가 뭐야? 어! 아! 저기로 가지 말라고. <laughs> 너! 아, 뭐야, 저기로 떨어지기도 하네? 어? 타켓이다. 아, 타쿠로구나. 혼자 있는 건 위험해. 둘이서 움직이자.
새끼 뭐야?
어이, 뭐야! 야! 야! 날 끌어들이면 어떡해! 아니, 쟤가 빠지면 쟤만 죽을 것이지 왜 나까지 죽어? 지켜보는 것. 나이스. 어? 정화전까지 와버렸군. 옷이 달라졌는데? 응? 거대한 괴물을 봉인해두었네. 안쪽 봉인을 풀려면 3개의 제사 도구가 필요해. 파란 거울, 파란 방울, 파란 곡을 모아주지 않겠나? 싫은데요? 타쿠로? 붉은 도리? 왜? 왜 그래? 어? 뭐 한 거야? 어? 살았다. 파란 거울. 아! 파란 거울! 오케이. 아이씨. 아이씨, 잠깐만. 어? 타쿠로.
Surprise, motherfucker.
어? 아이, 씹새끼 저거! 미친. 잠깐만. 쟤 뭐야? 감염됐었나 보네? 아, 저 왔어요.
자는 안에 있는 괴물을 지나쳐서 탈출하게. 나머진 나한테 맡겨. <gasps> 아, 종을 울리고 탈출하랬지? 어, 이 새끼 뭐야? 어이, 뭐야? 오케이.
어림도 없다.
와!
수없이 힘든 시간이 지나고.
와, 다 했다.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났다. 오케이. 슬로 가면 되는 거겠지, 이제? 아! 아! 먼저 가! 알았어. 오씨. 힘들었다. 아이씨. 어? 잠깐만. 괜찮아. 야! 어. 나이스. 아, 이쪽으로 오는구나. <gasps> 어, 뭐야? 쟤네 둘이 있네? 히로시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히로시 타쿠로는 죽었어. 일단 돌아갔다가 다시 시작하러 오죠. 타쿠로는 타쿠로 두고 할 거야? 일단 도움을 받아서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타쿠로를 구하러 가자. 타쿠로 어떡해. 타쿠로 죽었어. 타쿠로! 타쿠로 뒤졌다고.
어? 아니다. 어? 문 열어줘서 믿어줘서 고마워. 또 보자. 타쿠로만 죽은 거야 그러면? 다시 한번 갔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그 폐온천은 대체 뭐였을까? 아직 어딘가에 있는 걸까? 응? 누구지? 저긴 왜 갔대? 오! 씨. 오, 끝났네요. 3시간 12분. 나는 1052등이라고? 아, 힘들었다. 근데 뭐 있나? 아, 엔딩이 되게 많네. 보니까 타케시랑 미카는 내가 그 목각 인형이랑 상처약 줘가지고 산 거 같거든? 타쿠로는 모르겠다. 자, 어쨌든 아오오니 신작 나온 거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